알았지? 빠빠이. 응, <laughs> 안녕. 이따가 봐. 응? 뭐해? 야, 준우야.
계단 같아. 계단.
어?
계단 같아.
계단 갔다고?
응.
아, 준우야.
계단 같다.
정리해주세요. 정리해주세요. 정리 어떻게 해? 다시 모두 제자리, 준우.
이거 뭐? 이거 뭐 땄어?
엄마가 그건 해줄게. 책 모두 제자리.
뭐 땄다.
준우야, 책 모두 제자리 어떻게 해? 응? 준우야. 모두 제자리. 귀여워.
빠방 빠방 빠방.
아직 가지 않아요. 빠방 있는데 소야. 아직 소자가 나와.
지우야, 이거 뭐야? 지우, 여기 보세요. 지우야. 지우. 지우야. 여기요. 지우, 여기 보세요. 어?
엄마도 해봐, 엄마도.
알았어, 엄마 할게.
엄마큼.
준우야, 여기 좀 봐줄래? 준우야.
엄마큼.
<laughs> 어이, 얼굴에 찍었어? 아. 아이고, 정말. 준우야, 이거 뭐야? 어? 발바닥 모양이네. 이건 누구 발바닥이에요?
응, 콩.
곰 발바닥이야?
이거는 백킹 받아이고.
그거는? 오, 펭귄 발자국 해볼까? 콩콩콩 해봐.
저는 이걸로 이거 해야지. 이거. 이렇게. 엄마도 해봐, 엄마도.
알았어. 엄마도 꾹꾹꾹꾹꾹꾹. 또 어떻게 하는 거야? 아이고, 살살, 준우야. 아. <laughs> 마지막엔 꼭 입술에다 찍어. 어? 아! <laughs> 아! 어머, 준우야, 맛있어. 어떡해? 어떡해요? 이거 누구예요? 누구야?
응, 친구.
<laughs> 친구야?
응.
오, 준우야, 입술이 조스바 색깔이 됐네. 이제 계속 깨끗해야 돼. 수염이네. 아저씨가 됐네, 준우야. 준우 아저씨야?
응.
<laughs>
까꿍.
응? 얘 뭐야? 아, 어떡해. 여기 보세요. 주야, 여기 봐봐. 이게 뭐야? 봐.
2차.
준우야, 이거 뭐야? 아니야, 준우야.
이거 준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저 앞에 봐봐.
여자. 하?
아니, 저기 가서 저거 봐봐.
인사, 인사.
안녕, 나는?
난 저는야.
너는 누구니?
나는 이거 통통해 같다.
통통이 같아? <laughs> 우리 초 불자, 준우.
응? 아! 와!
조심해야 돼, 준우 머리 타. 어, 우와.
준우 혼자 끄면 어떡해?
<laughs> 준우야, 다 했어? 다시, 다시. 아니, 아니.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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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 번 더 우리 노래 부르고 할 거야.
노래 불러줘, 준우가. 이거 불 켜면 동이 불러줘.
준우가 동요 불러줘. 응, 고마워. 준우 먹어봐, 한번.
저는 이거. 저는 이거.
먹어봐.
엄마도 이거 해봐.
알았어, 이렇게 해볼게. 엄마 잡아줄게.
응? 묻었어요.
괜찮아, 손 닦으면 돼. 먹어, 먼저.
<laughs> 아빠 묻었다.
아, 닦아줄 거야.
입 먹어봐, 이렇게. 없어졌지? 응.
저?
맛있어. <laughs> 차가워?
응.
엄마가 퍼줄까?
달달해. 아이 귀여워. 엄마.
여기 봐봐. 뿌이.
V.
김치 해봐. 김치는 어떻게 해?
김치.
이렇게 초점이 안 맞지?
응.
내려놨어.
먹어 먹어.
우유가 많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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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앉아봐, 얼른. 앉아봐, 앉아봐. 이거? 이렇게. 뭐야? 뭔지 말해줘.
이거 뭐예요?
엄마 커피. 몇 개야, 몇 개?
둘.
두 개?
응.
마지막?
응, 아니, 엄마 갑시다.
다 됐어? 몇 개 있는지 세봐줘, 그냥.
이것도.
그거? 그거는 가지고 올 수 있어, 준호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안 돼. 엄마 갑시다. 응, 치가.
빼봐.
응, 이거 안 되지?
이거 뭐야, 준호야?
이거 어때?
아이고, 아이고.
딸매다.
썰매야, 썰매.
손에 타월래.
눈이 와야 되는데. 그치? <laughs>
손에 타올래요.
출발해봐. 출발. 손 이렇게 들고. 앉았다. 아빠, 앉았다. <laughs> 어이구, 앉았다. 어이구, 좋아. 어이구, 좋아. 앉았다요. 만세. 이거 특별 공부? 이거야?
특별공급. 수능 특별공급.
응.
바람처럼 빠르게. <laughs> 무쇠 주먹. 우! 던져버려, 준호.
얍, 얍! 살살 준우 뛰는 거는 여기서. 지훈아 아직 못 뛰어요. 준우가 먹고 싶은 거 올려.
이거 뭐지? 이거.
응? 오이 먹어봐.
응? 이거 뭐지?
그건 계란. 또 이거는 맛살. 또 기다려봐.
이거 손에 먹어, 이거.
그러면 엄마가 밥을, 응? <laughs> 앉아.
맛있다.
맛있어?
응.
앉아봐.
맛있다.
맛있어?
이거 맛있다.
김밥에다 넣어서 먹자, 우리. 여기 밥.
엄마도 먹을래?
맛있다.
별로도 맛있다. 응.
응. 먹어봐.
응. 응.
엄마가 밥을 펴서 줄게. 준우가 넣고 싶은 거 넣어.
응. 이거 뭐예요?
응?
이거.
그거는 단무지. 준우야, 여기다가 넣고 싶은 거 넣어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넣으면 돼.
이것도.
그것도 또 하나 또 넣어봐. 맞아. 하고서 돌돌 말아봐. 응. 당근도 있고 준우. 하고 응, 말아봐. 그렇지. 이렇게 또 하고 꾹꾹꾹 해봐. 돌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두 손으로 그렇지. 하고 꾹꾹꾹 해봐. 이렇게 하고 이렇게 꾹꾹꾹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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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돼. 이렇게 이렇게. <laughs> 김밥 먹어봐. 어때?
맛있다, 이 김밥.
맛있어요? 다 터졌네?
응. 응. 이거 안 먹을래, 이거 안 먹을래.
이거 뭐라고, 준우야? 이거? 끝에 거 먹지 마, 그러면. 이거 먹어, 가운데. 이거 뭐라고, 준우야?
응?
어.
이거.
응?
이거.
응?
조금 안 먹어.
이거 됐지?
고구마, 당근,